청년부, 장년부 남성 선수들과 실버부 남녀 선수들이 함께 경기, 경기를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일 번 홍순협, 이 번 길종복, 삼 번 한광명, 사 번 김영애.
네, 이번 일 인전에는 요 무대에는요, 네, 남성 청년과 장년과 그리고 저희 이번 일 인전의 최고령 선수이신, 어, 실버 남성 일 인전 그리고 실버 여성 일 인전까지 해서 다양한 계층의 선수들이 한 무대에 서게 되는데요. 그러나 동작은 같기 때문에 한 스테이지에서 심사를 받게 됩니다. 자, 첫 번째 지정 아사나는 우파비스타 코나 아사나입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돌아옵니다. 네. 자, 두 번째 지정 아사나는 우티타 파르스바 코나 아사나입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돌아옵니다. 세 번째 지정 아사나는 브릭샤 아사나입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돌아옵니다. 네 번째 지정 아사나는 비라아사, 비라바드라 아사나 원입니다. 시작합니다.
방향은 중요치 않습니다. 네. 형태를 보시면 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돌아옵니다. 네, 다섯 번째 지정아사나는 우스아사나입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돌아옵니다. 여섯 번째 지정아사나는 다누라아사나입니다. 다누라아사나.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돌아옵니다. 일곱 번째 지정아사나는 살람바 사르방가 아사나입니다. 손을 바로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돌아옵니다. 여덟 번째 지정아사나는 우르드바 다누라 아사나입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돌아옵니다. 아홉 번째 지정아사나는 살람바 시르사아사나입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돌아옵니다. 마지막 열 번째 지자아사나는 파스모타나 아사나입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돌아옵니다. 자, 이제 자율아사나 준비하시겠습니다. 첫 번째 자율아사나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돌아옵니다. 자, 두 번째 자율아사나 준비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돌아옵니다. 자, 지금까지 한 바퀴 일 전 선수들이었습니다. 자리에서 일어서실게요. 감사드립니다.